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뇨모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서자의 안식처라는 레이드 던전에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자의 안식처는 최근에 개편이 돼서요, 이번에 삼 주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파티는 이제 공격력 만 이상 모집을 하는 어, 팀장님 파티에 들어온 파티가 되겠습니다. 음, 하고 주간 퀘스트 받아놓고요. 다른 쫄도 여기까지 오나 해서 여기로 와봤는데 오진 않네요. 전에 제가 이 주차 왔었을 때 그 쫄을 여기까지 몰아서 잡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까지 끝까지 따라오나 했는데 바로 오진 않네요. 아, 이 수요일 날에 초기화가 되잖아요, 엔씨소프트 게임이. 특히나 이 블레이드 앤 소울이 최근에 십이 개월 정도 됐죠? 태초의 왕좌랑 그리고 최근에 이 서자의 안식처가 개편이 됐는데요. 음, 수요일마다 레이드를 이제 다녀야 되다 보니까 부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좋은 점이라고 하면 이제 내실을 좀 갖출 수 있잖아요. 내실을 갖춰서 캐릭터를 더 강하게 육성을 시킬 수 있는 게 좀 장점인데요. Shift M을 누르면은 이렇게 천체도가 나와요. 그래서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인데요. 오늘 기준으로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수치를 엄청나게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좀 장점이 있는데요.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<laughs> 매주 수요일 날 할 게 생겼다 보니까 어, 좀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하고 또
죄송할게요.
공격력에 따라서 갈 수 있는 파티가 있고 못 가는 파티가 있다 보니까 그것도 좀 부담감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
자,
음, 팀장님이 마이크를 이제 키시긴 했는데요. 오더 하시는 거 잘 들었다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파티는 이제 왼쪽, 그 이 파티는 오른쪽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. 저는 지금 일 파티에 있죠? 일 팀 일 파티에
그리고 파티에 리니지랑 뭐 철곡 같은 거 써주셔도 되고 안 되면은 개인 법 보면서 뭐 자생하세요.
자생 같은 거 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.
있으니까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오시라. 그냥 사이드부터 잡아주세요.
근데 마이크 소리가 조금 작으신 것 같아서 음. 세신 분들이 엄청 많이 계셔가지고 뭐 거의 보스가 녹을 것 같네요.
어? <clears throat> 가는 데가 길이 아닌데요? 지금 일 번님이 가고 계신 데 쪽이 길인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일 번님이 도착하셔서 길 다 열어주셨어요. 엄청나게 빠르신데요? 저는 초반에 가는 데마다 길이 막혀가지고. <laughs>
기다려 자신 있는 분들이 가시면 꼬미님은 가신데요? 도착을
죽고 싶다면야 도와주지.
음, 지금 한 분이 좀 뒤에 계셔서 아, 그냥 가시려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들어가고요. 여기 이제 생존기 돌리는 타이밍을 제가 잘 몰라서요. 시작할 때 건막을 올렸습니다. 다음에는 좀 연구를 해서 좀 좋은 타이밍에 잘 올릴 수 있도록 해봐야겠어요. 예, 영상은 패스하도록 하고요.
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
일 주차 때는 제가 이제 try를 해서 잡았고요.
파멸기 줄 서는 거는 그냥 맞으면서 하거나 저항하시고, 검기 때는 하치 저항기. 외곽 쫄들은 한 십 퍼센트 남으면은 치지 마세요. 너무 큰 스택을 쓰지 마세요. 혹시나 막혔으면 알려드릴 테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고. 이것도 원래는 반시계로 도는 게 짧게 네, 반시계로 다 돌고
일단 말씀하고 계시니까 좀 듣고요.
할게요. 넘어갔어요. 그래서 기지는 검기, 검막 양쪽 다 폈네요.
아, 근데 가기도 전에
당기는 거 보고 있어요. 이거 소음이 조금 빠른 반속으로 최선 이제 멈춰주세요. 이렇게 다 돌아서면은 끝까지 안 부셔져. 끝까지
팀장님이 말씀을 잘 해주고 계신데요. 그래서 잘 안 들려가지고 뭐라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그래서 전방에 엄청 검기, 검막 이놈들 모조리 보내주마.
왕천으로 나의 중복들이 나를 위해 싸워라.
이번에도 두 시랑 일곱 시 있어요. 그리고 가보셔도 먼저 가주세요. 피 거의 동일하고
이놈들의 목숨을 거둬주마.
두 시 두 시 후원이 따로 있어요.
다들 너무 세셔가지고 쪼를 뭐
전기, 전박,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가기도 전에 다 녹는 느낌이에요.
일 방향 이동. 이거 버드님 쪽에 나온 일곱 개 한번 치고 돌아요. 넘어가면서. 체력 빼니까 그냥 치셔도 돼요. 삼십구 퍼센트. 철수. 그 다음에는 삼십구 퍼센트 뺄 것 같으면
아, 저 대결자 됐어요.
그 부활 누르는 그거 바로 앞인데 검기.
건막 올리고요.
그래서 네. 네. 그러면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음, 이렇게 해서 서자의 안식처 삼 주차 한번 잡아봤는데요. 저희가 이 주차 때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어요. 그때 여러가지 좀 패턴을 보고 이 임무를 수행하는 걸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. 이번에는 어, 캐릭터 육성이 좀 잘 되신 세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딜밀 개념으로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요. 보시면서 뭐 참고하실 만한 게
파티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.
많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좋은 파티를 만나시거나요, 좀 딜밀 파티 가까운 고스펙 분들을 만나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끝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패턴을 보실 분들 계시면은요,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저희가 전주차 때 패턴을 좀 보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은 팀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영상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좋은 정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